안녕하세요. 유튜버 초크다크의 초크다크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이 퓨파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현재 창실원이 이제 퓨파를 들고 왔는데 카드 뭐야 이게? 뭐야? 됐어? 코믹스 카드, 카드 컬렉션, 장착 카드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게? <laughs> 그래플 뭐야 이게? 일단 카드 다 장착하도록 하죠. 시크릿 워즈 투. 저한테는 영웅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생체 데이터 아이언맨, 클래식 아이언맨이 이러고 에이지 오브도 멋지고 시크릿 워즈는 말이 안 나오네요. 정말 못생겼는데 십일 위도 괜찮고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 팀 슈트. 오늘은 바로 도전, 도전인가? 그래, 도전이야. 레전더리 이걸 해보도록 하죠. 토르 라그나로크. 죽음의 여제 헬라가 아스가르드로 돌아왔다. 헬라의 공격으로 의문행동을 불시착한 토르는 동료의 도움을 받아 헬라에게 맞선다. 노멀. 무서워 보이는데. 어, 뭐야. 오! 아니, 이걸 준다고? 전투시 이렇게 따지잖아요. 블랙팬서. 와, 잠시만. 설마? 설마 이거 들어가면? 아, 맞다. 전 이걸 플레이 봤어.
노멀. 이것도 안 주고 캔마. 캔마 히트 개꿀. 잠시만, 이걸, 이걸로 개꿀하면 되지 않나? 유령의 집. 어, 최후의 전투. 비건. 되살아난 악몽. 이렇게 잠시만 무료로 획득했는데? 캡틴 아메리카 사론 여, 사론 모시 모시기. 블랙팬서, 그래. 뭐, 공짜로 얻었네. 아, 뭐야. 마스테리. 어, 우리 팬서가 <laughs> 벌써 강화. 아, 벌써 이만큼 됐거든요. 블랙팬서 여기 떠볼까? 와칸다 포에버. 와, 와, 토르 멋있다. 야. 일 붉은 별, 이 붉은 별. 아, 캐바 내시켜. 너 뭐했는데 이거 얻었냐? 하루 만에 이거 획득. 개꿀? 이건 정말 개꿀인 거 아니냐고. 스토리 임무를 시작해보면 폭풍 전야까지 왔거든요. 챕터 삼. 폭풍 전야. 붉은 폭풍. 세계의 지배자 머리 하나를 자르면 과열체 시동. 옥토퍼스 나와? 종말의 때. 스킵. 와, 데드풀 메모지 실화니? 내가 이거 전하고 갈게.
할렘. 아, 자동 안 되네. 근데 난 스토리 모드 챕터 삼을 클리어해야 되네. 삼 다시 일 이거 이거 클리어해야지 얻을 수 있네요. 뭐야, 전멸이야? 그럼 됐다. 저, 진짜 이게 장거리가 제일 좋더라고, 이모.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 뭐야. 모였다, 이 녀석들아. 맞아. 방금 토르 도와줬고, 우리 토르찡. 에이치피 회복. 아, 이거 걸리는 거 보니까 <laughs> 보스다. 변이된 흉악병. 어, 잘가. 어, 잘가. 어. 어, 그래. 뭐, <laughs> 만나지 말자. 만나지 말자. 바로 이겨주고, 아이언맨만 써도 계속, 계속 이깁니다. 와, 레벨업 실화니? 얘 진짜 레벨업 겁나 많이 하네. 오. 호출 도움, 호출 도움, 도움 호출. 잠깐만요. 칠 렙이잖아요. 영장비. 강화. 아. 아. 스킬. 천둥의 노래. 십오 퍼센트 에픽 퀘스트 뭐야? 닥스. 와, 뭐가 많네. 역시. 자, 이거 챕터 이거 해볼게요. 안녕, 난 누군지 몰라. <laughs> 난 누군지 나도 몰라. 몰라.
할렘. 뚜뚜르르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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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띠띠 띠 띠 띠띠리리 삐띠띠리 띠띠 띠띠리리리 띠띠띠. 이거 자동이 되네? 리리 띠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자, 왜 이거 벌써 걸리는 거 보니까 보스는 아니네. 띠띠띠르 띠띠띠띠 에에에에에에에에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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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음, 음, 띠뚜루뚜루, 음, 음, 음. 와, 근데 이 친구 겁나 불편하네. 내가 나서고 만다, 진짜. 뭐야 이게? 또 변이된 흉악범이야? 피만 늘려놨네 이놈. 잘가. 약해 빠진 걸 정상이네. 얘네들은 그냥 버스 타는 거지. <laughs> 지금 레벨업, 어? 레벨업 상태가 어마무시하죠? 블랙위도우 오성. 오. 끈, 그주십니까? 님, 자네가 고맙네. 깨어나시다입니다. 몸을 또 맞추십니까? 아가모토의 눈을 부숴줬고 마법의 힘을 느껴지셨는데 대체 캐실리우스가 무슨 짓을 한 거지? 큰일이군요. 회복할 방법을 찾아보고 싶다. 그것은 지금 그보다 더 큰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무슨 건가? 악마들이 공격으로 지성소에 있는 차원의 문 일부가 부서져 버렸습니다. 부서진 문으로 다른 차원의 악마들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음, 먼저 봉, 먼저 문을 먼저 봉인시켜야겠군. 당장 마법을 쓸 수 없으니 옛날 방식으로 문, 문을 막던 봉인의 힘을 회복, 회복시켜야겠어. 저를 구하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 어쩔 수 없어. 어벤져스 친구들의 힘을 빌려야 될 것 같군. 오, 울트로나. 어, 왜 그렇게 약하니?
여기 로키 있네. 할렘. 어, 얘들아. 천둥의 신 불러줄게. 에이! 간다! 스톤 브레이커 안 써도 되고 지금은 두 대 컷이네. 너무 센데. 고맙다, 와칸다. 그래, 이 정도, 이 정도가 돼야지 그 밸, 밸런스가 맞지. 얘만 너무 킬렀어, 아이언 해머만. 점! 스톤 브레이커. 쩌, 쩌, 쭈. 울트론은 한 방에 없애는 방법. 잘가. 빙. <laughs> 잘가. 사 번 스킬 쓰면 끝이에요. 해머 너무 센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건 정말 너무 센 거 아니냐고. 오케이. 에픽 퀘스트. 보상받기. 다행이야. 차원의 문이 다 이제 다시 봉인됐네. 더 늦기 전에 손을 뗄 수 있어. 나 댕기네. 난 내 힘을 되찾아야 하네. 아가모토의 눈도 고치 마법을 찾아야 하고. 피샨디의 책이 필요한데 악마, 악마들이 서재까지 쫓는 모양이야. 책이 사라졌네. 그럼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캐시리어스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렇겠지. 그 책에 숨겨진 힘을 사용하기 전에 되찾아야 하네. 책에서 뿜어나오는 마법 기운을 추적한다면 <coughs> 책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걸세. 아, 또 이 다시 삼이야? 안 돼. <laughs> 아, 이거 뭐야? 퀴즈네? 오, 강화. 아, 블랙팬서. 어, 캐나다 출신의 영복. 데드풀. 엑스맨 스토리로. 보통 좀 모르는 나.
특수임무? 아, 저쪽에 뭐가 있지? 연습, 연, 아이, 연속. 수집에, 어, 이거, 이거 벗기 어마무시하네. 짠 듯이 있네요. 짠 거 맞는데, 아. 아니야. 지원. 아, 소르스톤 너무하나. 랭킹. 아, 속상하다. 적들이 많은 관계로 오늘은 여기서 뿅.